여러분, 머리 좋은 사람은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사람도 절대 운이 좋은 사람은 이길 수 없다라는 말도 있죠. 자, 여러분은 과연 얼마나 운이 좋으신 분들이신가요? 그럼 과연 운이 좋은 사람이 되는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아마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면 여러분들 모두 운이 좋은 사람이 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운이 나쁜 사람과 보통 사람, 운이 좋은 사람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 주체가 본인일 것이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사실은 상대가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며 또한 세상 만물이 그것을 결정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아침 아내의 늦잠으로 인해 십 분 늦게 출근한 여러분이 출근길에 큰 사고를 피하실 수 있었다면 아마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을 보고 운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할 거예요. 네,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죠. 맞습니다. 이 알 수 없는 기운, 이 기운을 우리 동양학에서는 운이라고 합니다. 네, 분명 누구는 운이 좋은 사람이 되기도 하고 또 누구는 운이 나쁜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네, 이것을 우리 동양학에서는 좋은 운과 나쁜 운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 늘 좋은 운만 내 곁에 머물도록 만드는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네, 이를 우리 사주학에서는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하며 이를 따르게 된다면 항상 좋은 운만 내 곁에 머물게 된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의 주변에 항상 좋은 운이 머물도록 하는 그 수단입니다. 첫 번째로 웃음은 좋은 운을 부르는 최고의 수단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주학에서는 좋은 운은 가볍고 경쾌하며 나쁜 운은 무겁고 탁하다고 말하고 있으며 또한 이 운들은 스스로 머물 곳을 찾아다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좋은 운은 길을 밝게 하고 나쁜 운은 길을 어둡게 한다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네, 하여 기운이 좋은 사람은 얼굴에 웃음이 머물고 있으며 기운이 나쁜 사람은 얼굴에 걱정이 머물고 있으니 좋은 운은 항상 웃는 사람에게 모여들게 되며 나쁜 운은 걱정과 근심이 많은 항상 찌푸린 얼굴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모여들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한두 번씩은 다 해보셨을 것입니다. 네, 누군가를 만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경험 말이죠. 물론 누군가를 만나고 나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무겁고 에이 괜히 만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다 있으시죠? 여러분, 이것은 바로 그 사람의 기운이 여러분에게 전염이 되었기에 그러한 거예요. 마치 바이러스처럼 말이죠. 자, 그럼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앞서 말씀드렸던 전자의 사람과 후자의 사람의 얼굴을 말입니다. 물론 당연히 전자의 사람은 웃으며 즐거운 분위기 속에 여러분들과 시간을 보냈을 것이며 후자의 사람은 찌푸린 얼굴 속에 무언가 부정적인 분위기 속에 여러분들과 시간을 보냈었을 것입니다.
네, 아마 본능적으로 여러분들은 전자의 사람은 다음에 만나도 웃게 될 것이며 후자의 사람에게는 본능적으로 인상을 쓰게 될 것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사람에게도 이러할진대 잘 모르는 사람에게야 오죽하겠습니까? 네, 왠지 보면 기분 나쁜 사람, 옆에 가기 싫은 사람, 틀림없이 인상이 무섭고 험하며 딱딱하고 어두울 것입니다. 네, 이러니 이러한 사람에게는 어떠한 좋은 일도 생겨나기 어려운 것이죠. 여러분, 항상 부드럽게 웃으십시오. 늘 미소를 머금고 계십시오. 그래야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을 편하게 대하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의 좋은 운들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말은 운을 전염시키는 최고의 수단입니다. 여러분, 우리 유유상종이라는 말을 하죠. 네, 분명 사람들은 자기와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며 또한 자신이 만날 수 있는 수준의 부류와 어울리게 됩니다. 자, 여러분, 저 하층의 사람들이 나누는 이야기들과 저 상층의 사람들이 나누는 이야기들을 한번 비교하고 생각해 보세요. 네, 쉽게 조직폭력배들과 상층의 사교 모임의 사람들을 비교하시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전자의 사람들에게는 욕설과 폭력이 난무하는 언어가 사용되고 있을 것이며 또한 후자의 사람들에게는 서로 존중하고 대우하는 말투가 주를 이루고 있을 거예요. 네, 바로 이러한 말이 여러분의 계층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말을 참 예쁘게 하는 사람을 만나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그러하셨다면 그 사람을 만나는 내내 기분이 좋으셨을 것입니다. 그럼 혹시 말을 정말 싸가지 없게 하는 사람을 만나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아마 여러분은 한 대 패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셨을지도 모릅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말투라는 것은 상대를 기분 좋게도 하고 상대를 기분 나쁘게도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저도 예전에 어릴 적에 친구들을 한 번씩 만나곤 하는데요. 네, 같이 식사를 하고 나면 이런 말들을 합니다. 에이, 배불러 죽겠네. 배 터지겠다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반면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아, 기분 좋게 잘 먹었네. 맛있게 잘 먹었네. 배부르니 기분 좋네 라는 식으로 말이죠. 네, 맞습니다. 전자의 친구들은 지금 전부 힘들고 어렵게 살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하지만 후자의 친구들은 지금 나름대로 다 성공을 한 친구들이죠. 자, 여러분, 그 차이를 아시겠죠? 여러분, 항상 말을 예쁘게 하는 습관을 들이시도록 하십시오. 네, 여러분의 입속에서 나오는 그 말들은 여러분들이 어울리는 사람들을 만들게 되는 것이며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운이 좋은 사람들로 만들기도 하며 운이 나쁜 사람이 되도록 만들기도 한다는 거예요. 네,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신언서판이라고 하셔서 몸의 건강 다음이 바로 말하는 버릇, 즉 말투라고 하셨고, 서, 즉 그 사람의 학식보다 이 말투가 더 우위에 있다라고 하셨던 거예요. 세 번째로, 건강은 운을 만드는 최고의 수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간혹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이 건강을 너무도 쉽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늘 아프면 호들갑을 떨지만 평소에는 자신이 건강한 사람인지 그렇지 못한 사람인지에 관해서 신경을 쓰는 사람이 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그렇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왜 우리 조상님들이 신언서판이라고 말씀을 하셔서 인간을 구분하는 최고의 덕목, 그 덕목으로 신, 즉 신체 건강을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네, 그것은 바로 건강해야 즐거운 것을 알 수 있으며 또한 좋은 것도 알 수 있으며 바라보는 모든 것이 좋게 보이는 것이며 또한 긍정적인 생각도 웃는 표정도 좋은 말투도 나올 수 있는 것이기에 그러했던 거예요. 여러분, 몸이 아픈 사람은 늘 찌푸리고 말투가 어둡고 힘이 없으며 자신감이 떨어지지 않던가요? 네, 여러분을 최고의 운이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그 수단이 바로 건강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여 저 부자들이 그렇게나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전 세계 호텔치고 특급 호텔이라면 어느 곳이든 헬스센터가 없는 곳은 없을 것입니다. 네, 부자들은 여행을 가서도 아침에는 꼭 운동을 한다는 것이죠. 네, 그래야 하루 종일 머리가 맑아지고 이 맑은 머릿속에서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게 되며 그 맑은 판단력이 그들의 일들에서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내게 된다는 것을 이들은 모두 안다는 거예요. 물론 좋은 운도 맑은 사람에게 계속 쌓이게 되는 것이고 말이죠. 여러분, 항상 건강을 위해 매일 운동을 하십시오. 네, 맞습니다. 그것이 바로 운이 좋은 사람이 되게 하는 최고의 비결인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는 분명 운이 좋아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는 사람이 있으며 누구는 분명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네, 주변에 그러신 분들 있으시다면 꼭 한번 비교를 해보십시오. 아마 틀림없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사람들의 그대로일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운이 좋은 사람이 되시려고 하세요. 네, 그래야 여러분 진정한 행복한 부자가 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